길게 찍어, 길게.
아, 머리가 어떻게 생겼나 이거? 어? 괜찮아요?
네네.
자,
자, 빨리 찍어요. 영상까지 찍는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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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이 나무 이름이 뭔가요?
셀렘이에요.
셀렘.
셀렘? 어디, 어디 산인가요?
네. 예.
이거 저기 뭐야, 유럽산입니다.
아, 유럽산인데 우리나라에 이게 많은가요?
없어요.
백 년이 넘었습니다.
이거 백 년이 넘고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
네.
어? 백 년이 넘었다는 뜻은 무슨, 뭔, 아, 이 나무가 백 년 넘은 거예요?
나무가 백 년이 넘었습니다.
넘은 거죠.
그렇죠.
우와, 환장하겠네.
백 년이 넘었.
이거 봐요. 이, 이, 이 자태를 한번 보세요. 이거 무슨 거 같아요?
아, 너무 야하네요.
이거 뭐, 뭐 닮았어요?
용이요.
용.
용이죠.
예.
용이 이게 저기
황금용.
아, 황금용.
여기 저기 날개 달았잖아.
황금용.
아, 이게 저걸 알죠?
황금용.
황금용인데 우리가 가져가면 어떻게 되죠?
셀렘.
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용용 죽겠지.
<laughs>
용용 죽겠죠.
어, 너무 멋있다.
<laughs> 용용 죽겠죠.
그래서 그런 뜻에서 누구까지 들어간다 이거죠, 이 영상에.
예. 네. 좋아요.
그리고 또 우리가 음 저기
반가워요. 어머머, 이거 왜 이렇게 할매같이 됐어? 이거 큰일 났네.
<laughs>
예, 어떡해.
우리가 어 저기 뭐 어차피 조경을 위해서 저기 하니까 또 오늘을 통해서 합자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
예, 열심히 또 해가지고
네.
열심히 돈 많이 많이
감사합니다.
어 우리 셀렘
벌어요.
셀렘
유럽산 이걸 통해서 제 만남을 위해서 엄청난 성공을 기할 것입니다.
계약하고
또 내일 아침이면 떠나는 그
네.
떠나는 마음
마음인데 한 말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너무 슬퍼요.
한 말씀 해주십시오. 잠깐만요.
그런 좋은 장소, 좋은, 좋은 길이 날마다 후마다 변치 않고 돈 많이 벌읍시다.
아, 또
네, 감사합니다.
네,
더,
잘 키우겠습니다. 백 년, 이십 년, 이백 년, 삼백 년까지 키우겠습니다.
네,
아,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은 보내는 분하고 받는 분하고 같이 <laughs> 말씀하신 거죠? <laughs>
예.
네.
서로 즐겁고 행복해요.
아, 근데 이게 백 년이나 된 거예요?
네,
아, 진짜 여기 사장님, 사장,
오, 셀렘.
네.
사장님께 우리 왕언니한테 감사드려요.
야, 진짜 감사합니다.
저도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정도 많이 들었, 많이 들으셨을 텐데,
그러니까
네.
이거 벌써 갖다
이게 보면,
그러나,
놓으신 지 오래되셨죠?
예, 이게 뿌리가, 이게 뿌리가, 예, 뿌리가 이 땅속까지, 화분 밑을 뚫어가지고 땅속까지 들어간 거죠?
그럼, 뿌리. 그렇죠. 그렇죠.
그걸 잘라야 된다는 거예요.
야,
그리고 요 생명력이 얼마나 강한지 요
예, 예, 예.
여기서도 뿌리가 나.
화분에서.